슈퍼전대 시리즈 29번째 작품으로 역대 전대 시리즈 통틀어서 가장 판타지 성향이 강한 작품이며 모티브는 마법, 가족, 테마는 용기다. 이 이전에도 공룡전대, 쥬레인저 같은 판타지 컨셉의 전대들이 있었지만 이번 작품은 서구 판타지에 등장하는 소재를 본격적으로 차용하여 흔히 생각하는 판타지의 모습을 갖춘 전대이다. 서구 판타지를 기초로 한 작품이므로 이곳 저곳에서 익숙한 모습을 볼 수 있다. 과거의 서양 동화에서부터 해리포터 시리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소재를 끌어와 아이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설 수 있었으며 덕분에 이전 전대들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캐릭터 디자인이 가능하게 되었다. 덕분에 아예 말도 안 되는 메카닉의 크기 배분 등이 선보였고 로봇도 단일 디자인이 아닌 마법사, 램프의 요정 등 서로 맞지 않을 것 같은 디자인들이 많이 보이곤 한다. 실제로 이 작품의 컨셉트가 마법으로 정해진 계기도 일본 내에서의 해리포터 영화판이 크게 히트를 쳤기 때문. 악역들 역시 판타지 속의 괴물, 환상종 등을 소재로 하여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신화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과거에도 파이브맨, 고고파이브와 같은 형제 전대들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아예 전 가족이 모두 전대 멤버가 되어 활동한다. 다만 뒤에서 언급된 작품들을 레드가 장남이었으나 본작은 레드가 막내고 그린이 장남이다. 신전사를 제외한 레귤러 멤버 중 레드가 최연소로 나오는 전대물은 마지레인저가 유일하였다. 제 세 번째 형제 전대이자 두 번째 가족 전대인 이 작품은 가족이라는 테마가 기존의 가족 전대들보다도 두드러지게 드러나며 여러가지 사건에 의해서 가족이 물리적, 정신적으로 떨어지게 되나 결국에는 하나로 뭉쳐 사건을 해결하는 모습을 통해 가족의 중요성을 부각시키고 있다. 그 덕분에 결말도 가족 드라마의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며 가족 사진으로 마무리. 역대 슈퍼전대 시리즈 중 변신전 액션이 적게 나온 작품이기도 하다. 그래서 맨몸 액션을 선호하는 일부 슈퍼전대 팬덤에서는 액션 부분에 대해서는 그다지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는다. 과학전대 다이나맨 이후로 사라지다시피 했던 망토가 다시 생긴 전대다. 마지렌자 이후로 망토가 붙은 전대는 쾌도전대 루팡레이저 뿐이다. 기계전대 젠카이저도 있으나 멤버들 중 젠카이저 혼자서만 망토를 하고 있다. 최초로 그린이 리더가 된 전대다. 이 작품이 방영되면서 무적 파워레인저 이후 한국에서 사라지다시피 했던 전대물의 인기가 다시금 올랐으며 이후에도 슈퍼전대 시리즈가 파워레인저라는 이름으로 한국에 자리잡는데 지대한 공헌을 했다. 따라서 이 작품을 보고 자란 90년대생부터 00년대생들에게 이 작품은 최고의 전대 작품이며 파워레인저 중 매진포스만 봤다는 사람들도 많을 정도이고 여성들도 같이 보기도 했다고. 1990년대 초반생들부터 2000년대 초반생들이 기억하는 파워레인저는 대부분 매직포스다. 오즈카이는 아군측 멤버들 중 제일 어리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마지토피아의 최장로인 천공성자 스노우젤에게 유일하게 반말을 하는 인물이다. 다른 남매들도 스노우젤이 단순한 아기인 줄만 알았을 때는 말을 놓았어도 정체를 알게 된 후에는 존칭으로 고정되었으나 카이만이 유일하게 반말을 한다. 더빙판에서도 잘 재현되었으나 더빙판 41화에서는 존칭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바뀌었다. 뿐만 아니라 마지토피아의 군주인 마지엘에게도 반말을 썼다. 물론 유니고론을 빌릴 걸 허락받았을 때는 존대하지만. 오즈카이는 마지렌자 방영 15주년 기념 진행된 토크쇼에서 오즈카이의 배우인 하시모토 아츠시는 이 시절의 자신한테 고등학생이라고 굳이 증모머리를 하진 않아도 된다고 얘기하고 싶다고 밝혀 웃음을 주었다. 오즈 츠바사는 옐로 라이온과 가오 옐로를 이은 몇 안되는 두 번째 서브 리더격의 남성 옐로다. 또한 10년 동안 수리검 전대 닌닌저의 키 닌자가 나올 때까지 마지막 남성 옐로였으며 두 번째 순위의 남성 옐로는 15년 이후에 키라 메이 옐로가 나올 때까지 마지막이었다. 오즈 우라라는 블루돌핀, 블루 스왈로, 허리케인 블루를 이은 몇 안되는 여성 블루이고 한동안 마지막이었다가 11년 이후 후배 여성 블루인 주오 샤크가 나오게 되었다. 슈트의 색상은 몇 안되는 하늘색 내지 더 푸른 청록색이다. 다만 메카 버전인 마지 머메이드는 파란색. 오즈 우라라는 극중에서 결혼을 한 몇 안되는 여성 멤버라 그런지 팬들 사이에선 인처 블루라는 별명으로 불리우고 있으며 현재는 실제로 배우분도 결혼을 해서 정말로 유부녀가 된 상태라 더더욱 팬들의 삐뚤어진 애정을 받고 있다. 오즈 호호카는 전대사상 처음으로 레귤러 멤버 배우들 중 여성 멤버가 가장 연상인 사례며 이는 천장전대 고세이저의 고세이 핑크가 이어받는다. 오즈 마키토는 그린 플래시, 오 그린 등의 기믹을 이어받은 파워 계열 그린이며 그린 레이서 이후로 나온 멤버 중 연상인 그린이자 사상 처음으로 리더격에 있는 그린이기도 하다. 이런 포지션 탓인지 마지 드래곤이나 마지킹으로 합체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히카루는 전작의 화이트의 뒤를 이어 등장한 183cm의 키를 가진 신전사로 등장인물 중 최장신이다. 마도기사 울자드는 백수전대 가오레인저의 로우키와 공통점이 있다. 둘 다 늑대를 모티브로 했다는 점과 악역에서 선역으로 바뀌었다는 점, 주인공 5명을 완벽하게 압도하며 싸웠다는 점이 있다. 마도기사 울자드는 슈퍼전대 시리즈에서 처음으로 나온 보라색 전사이지만 악역이었던 데다가 나중에는 다시 붉은색으로 변하여 울자드 파이어가 되었기에 크게 주목받지 못한 편이다. 오히려 2년 후에 본격적으로 보라색 전사가 등장하게 되며 17년 후에는 울자드와 같은 보라색 슈트로 변신하는 악역이 등장한다. 사실 이때 울자드는 보라색보다는 짙은 푸른색에 더 가까웠기에 얼핏 보기에 보라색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기 쉽지 않다. 마지킹은 슈퍼전대 시리즈 1호 메카 중에서는 비중이 적은 편인데 마지레인저 본편 극장판을 포함해 겨우 19번밖에 출연하지 못했다.
심지어 한창 활약해야 했던 초반부에도 6화부터 9화까지 합체 주문을 빼앗겨 등장하지 못했다. 심지어 마지 레전드 등장 이후로는 거의 등장하지 않는데 보통 슈퍼전대에서 세컨드 주역 메카가 등장하면 1호 주역 메카의 비중이 줄어드는 편이지만 최소한 간간히 등장이라도 했는데 마지킹은 마지 레전드 등장 이후 단 3번밖에 출연하지 못한 것은 물론 승리 한번 하지 못했다. 이는 마지레인저 스스로가 변신하여 합체하는 특징 때문에 한 번에 두 채 이상 나올 수 없다는 것과 후반부의 주적이 명부 10신인 탓인데 마지킹보다 훨씬 강력한 마지 레전드조차 고전하는 적 상대로 마지킹은 도저히 쓸모가 없었던 탓. 마지 레전드는 DX 완구 오리지널 기믹으로 마지 레전드의 흉부를 다룬 마지 레전드 로봇의 흉부와 교체할 수 있다. 작중에서는 실제로 파츠를 교환한 모습은 나오지 않았으나 이러한 흉부의 교체 및 호환 기믹이 모든 마지레인저 로봇들의 공통점이었기 때문에 도입된 것. 완구의 경우 마지킹은 마법사를 그대로 담은 디자인 덕에 상당히 호평을 받았지만 최종 메카인 마지 레전드는 디자인 자체가 어느정도 호불호가 갈리는 편인데다가 가지고 놀라는 건지 의문이 들 정도로 완구 퀄리티가 처참하여 악성 재고가 많았다. 트라베리오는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반응이 다수였으나 완구 팔다리 비율 조절에 실패하여 혹평을 들어야 했다. 그나마 울 카이저가 흑마법사를 훌륭하게 묘사한 생김새와 더불어 무난하게 잘 빠진 완구 덕에 현재까지도 수요가 있는 편이다. 마지폰은 마법전대 마지레인저에서 등장하는 마지레인저의 변신 무기로 더빙판 명칭은 매직폰. 평소에는 디자인이 좀 독특할 뿐인 평범한 핸드폰이지만 설정상 마지토피아의 연락 도구로 이것을 통해 천상 성자의 힘을 받아 마지레인저로 변신할 수 있다. 그 외에도 명수 반응을 잡아내어 표시해주는 역할도 한다. 단순한 변신 도구뿐만 아니라 화면 부분을 위로 펼쳐 안테나 형태로 만들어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마지레인저의 마법 지팡이다. 천공성자가 아닌 마법사의 경우 마지폰이 없으면 마법을 쓸 수 없다. 핸드폰 키패드 위쪽 부분에 형제들 각자의 상징하는 문양이 새겨져 있다. 마지레인저 오이는 금색과 검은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으나 마지마더 전용 마지폰은 은색과 흰색으로 되어 있다. 색깔이나 모양새가 백수전대 가오레인저의 지폰을 닮은 편. 작중 적아군 가림없이 입지가 높은 여성 캐릭터들이 많은 것도 마지레인저의 특징이다. 매직걸 시스터즈는 물론이고 오즈 미유키, 야마자키 유카, 반큐리어, 마지엘, 루나젤, 스노우젤, 사면신 스핑크스 등 심지어 이후 기계전대 젠카이저의 마지레인저 모티브였던 마지누도 여성. 마루 데요나 세계는 21화에 처음 등장한 설정으로 히카루가 설명하길 마법으로 만들어진 다른 차원의 세계. 하지만 뒤로 갈수록 마법과 연관없는 이들도 갖고 있는 장면으로 보아 소유자의 특별한 공간으로도 의미가 확장되었다. 직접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으로 보이며 천공성자 명보신들 중 일부는 자신만의 마루 데요나 세계를 소유하고 있다. 마루 데요나 세계는 그 자체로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거나 소유자에게 유리한 환경을 부여한다. 마루 데요나 세계의 주인이 상대를 자신의 세계에 초대하는 것을 제외하면 반큐리어처럼 차원을 넘나드는 능력이나 트라베리온 같은 특별한 이동수단이 없는 이상 타인의 마루대오나 세계에 함부로 출입할 수 없다. 멤버들이 전사와 메카의 기능을 동시에 수행한 희귀한 전대다. 아무래도 주제가 주제이니만큼 비교적 자유로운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인데 이외에도 사소한 부분에서 타 전대와 다른 모습이 종종 보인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아니.